석촌호수 쪽으로 걸어서 돌아다녀 볼게요. 석촌호수를 지나서 우리는 송리단길에 있는 쌀국수집을 갈 겁니다. 사진 찍어준다고 하니까 아주 냉큼 사진 찍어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 친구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거절을 몰라줬어. 저거 새우 슈마인데요. 음, 그냥 오케이. 풍자님 또간집에 나온 더빛남이래요. 더 비엔남인 것 같아요. 베트남 쌀국수집 더 빛남인데 이름을 너무 잘 지은 것 같아. 차돌 양지 쌀국 그 도가니 세 개 다 들어있는 거 했는데 진짜 잘한 선택이었습니다.
말해도 돼.
도가니 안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제 생각이 바뀌었어요. 저거 세 개 중에 도가니 제일 맛있어요.
제발 하나만 먹어보면 안 되냐? 나 그냥 그 도가니야. 알겠어. 먹어봐. 진짜 부드러워. 음. 보바 같아, 보바.
이제 나눠주는 의식을 치렀으니 집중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한테는 좀 심심해가지고 소스를 뿌려 먹었는데 삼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.